너하고 친해지려고 엄마가 책을 샀거든. 엄마가 읽어줄게. 너도 들어봐. 늘 귀엽기만 할 것 같았던 고양이도 나이가 든다. 노화 때문에 일어나는 다양한 행동과 신체 변화, 질병에 따른 증상에 적절히 대처해 고양이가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. <laughs> 나도 이제 잘 안 보여, 잘 안 보여. 이게 글씨 이거 건너뛰었어. 알았어, 가라. 이렇게 <laughs> 오래 살 수 있도록 돌보는 것이야말로. 아야, 아야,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가라. 아, 읽어줄게. 우리 공부하는 거야. 너하고 나하고 잘 살기 위해서. 가라. 잘 들어. 고양이는 사람보다 5배 빠르게 일생을 마친다는 사실을 알아주세요. 동물병원에서 건강진단을 받게 해주세요. 고통을 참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려주세요. 노는 모습도 세심히 관찰해주세요. 스킨십으로 고양이의 이상을 눈치를 채주세요. 가을아, 잘 들었어? 마시는 물의 양이 늘어나면 신장병을 의심해주세요. 가을아, 우리 같이 공부하기로 했는데 일로 와. 너 듣고 있어? 어? 몸무게가 줄어들면 병을 의심해주세요. 주인과 고양이 서로의 건강을 위해 감염증을 예방해주세요. 임종이 찾아오면 따뜻하게 보내주세요. 아이고, 마지막 날 너무 슬프네. 가을아, 일로 와봐. 우리 같이 이거 공부해야지. 가을이, 일로 와. <laughs> 가을아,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가을이, 이리 와. 일로 와. 우리 가을이 이리 와. 이게 무슨 소리지? 가을아, 이게 무슨 소리지? 이게 무슨 소리지? 오오오오오오오오. 가을아, 가을아, 이거 봐라. 가을아, 여기 맛있는 거 있다. <laughs> 가을아, 맛있는 거 있다. <laughs> 가을아, 엄마 혼자 다 먹을 거야. 가을아, 여기 있다. <laughs> 안 넘어오네.